Hello everybody! 오늘은 초코 언니가 세이펜을 가지고 패턴으로 말하는 초등 필수 영단어를 한번 학습해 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 책을 공부하면서 세이펜을 갖고 하면은 더욱더 재밌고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면서 이 영상을 봐줬으면 좋겠네요. 자, 시작하기 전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세이펜을 손에 들고 오른쪽에는 책을 들고요. 여기 부분 있지요. With 세이펜이라고 적힌 부분을 딱 눌러야지만 이 책을 시작할 수 있어요. 뭔가 마법 같지 않아요, 얘들아? 왠지 무슨 마법의 동굴이 샥 열릴 것 같은 이 기분 한번 해볼게요. 삐용.
패턴으로 말하는 초등 필수 영단어.
우와, 멋지다, 그쵸? 자, 이걸 기억하고 우리 이제 한번 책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패턴으로 말하는 초등 필수 영단어를 세이펜으로 함께 학습해 볼게요. 자, 얘들아, 처음으로는 우리가 세이펜에게 이 책을 공부할 거다라는 것을 알려줘야 되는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 세이펜을 여기 책 표지 제목에다 꾹 갖다 댈 거예요.
패턴으로 말하는 초등 필수 영단어.
그러면 세이펜이 이 책의 제목을 딱 말해주지요. 자, 이렇게 얘기했으면 우리는 책을 공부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초코 언니는요, 어디를 해볼 거냐면 가장 첫 번째 유닛인 family를 해볼 거예요. 우리 세이펜을 한번 가지고 가볼까요?
Day 1. Family.
Day 1, family.
가족.
자, family에 대한 다양한 우리 영어 단어들이 보여요. 우리 한번 아빠한테 가져가 볼까요?
Father.
Father, father.
Father.
두 번씩 읽어주지요.
Dad. Dad.
자, 그 다음에 brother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Brother. Brother.
Brother, brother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에는 pattern 1, 2가 보여요. 세이펜이 이 패턴도 읽어주나 한번 볼까요?
This is my dad.
This is my dad. 이렇게 가지고 갔다가 우리 친구들이 한번 꼭 얘기해보는 거 잊지 마요.
She is my grandmother.
She is my grandmother. 그녀는 제 할머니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학습할 수 있겠고요. 옆에 페이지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 또 다양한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보여요. 우리는 mother 해볼까요?
Mother.
Mother, mother.
Mother.
이랬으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다가 예쁘게 따라 적어보면 좋겠지요. Mother, mother. 이분은 제 엄마예요 라고 하고 싶을 때는 This is my mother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학습하면 되고 아래를 또 볼 텐데요. 우리말에 맞도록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서 패턴을 완성하세요 라는 문제예요. 자, 우리는 number 3를 해볼게요.
Dad.
Dad, dad.
Dad.
그렇다면 이분은 제 아빠예요 라고 하고 싶다면 This is my dad. D-A-D, dad 라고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세이펜이 아주 친절하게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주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도 똑같고요. 다음 페이지를 가서 check the words 해볼게요. 여기도 여기다가 세이펜을 단어에다 꾹 갖다 대볼게요.
Parents.
Parents, parents.
Parents.
Parents는 어디 있지 얘들아? 바로 맨 아래에 부모님이지요. 혹시 우리 친구들이 한국말로 부모를 봤을 때 영어 단어가 기억이 안 난다 한다면 parents 이렇게 세이펜이 또 알려주지요.
Parents. Parents.
자, 그럼 또 우리 B를 해볼게요. 그림에 알맞은 단어를 보기에서 골라 쓴 후 우리말 의미를 쓰세요. 우리는 number 2를 해보겠습니다.
Family. Family.
Family 한번 적어볼까요? Family. Family가 무슨 뜻이었지? 가족이라는 뜻이었지요. 글씨가 이상하지만 <laughs> 이런 식으로 학습하면 되고 우리 또 A로 넘어가 볼게요.
She is my sister.
She is my sister. Sister 어떻게 쓰면 될까? She is my sister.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B를 해볼게요.
Grandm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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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other. 우리말에 맞도록 알맞은 패턴과 단어를 골라 문장을 완성하세요. 지요. 자, number 2는 그녀는 제 할머니예요예요. 그럼 그녀는 이니까 she로 시작해야 되겠죠? 그래서 she is my grandmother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 있네요. She is my grandmother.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세이펜으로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자, 이 책을 공부하면서요. Baby 책이 있어요. Baby 초등 영단어 책이 있는데 이걸 바로 workbook이라고 합니다. 아주 얇아요. 자, 이 책은요, 안타깝게도 세이펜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세이펜은 없어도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예쁘게 글씨를 쓰고 또 외울 수 있는, 재밌게 연습할 수 있는 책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까먹지 않고 했으면 좋겠어요. 초코 언니가 친구들이었으면 이 책 일주일 만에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이펜이 다 알려주고 멋진 발음도 있고 또 초코 언니가 이 책을 재미있게 잘 가르쳐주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 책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 책 할 때 혼자 스트레스 받으면서 안 하고 세이펜과 초코 언니와 함께 재미있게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항상 공부하는 게 단어에 대한 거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항상 그 길을 초코 언니가 응원할게요. Goodbye!